당근!
저는 지금 그 IOHS라는 브랜드에서 전략기획팀장 맡고 있는 정종훈 일터 선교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일터 사역자들이 새롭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세 가지 그 원칙을 가지고 회사를 경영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회사가 지경을 정하고 운영되는 기업. 하나님께서 정하신 지경이 우리 기업에게는 어느 정도일까? 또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멈춰야 할 때는 언제인가를 생각하는 그런 기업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고객들을 전도할 수 있는 도구로 우리의 제품들을 활용하는 그런 전도를 위한 기업, 그것이 두 번째 원칙이에요. 마지막은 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그 직원들을 저희는 그 예비 선교사 혹은 예비 일터 사역자로 생각하면서 그런 양육, 그리고 성장, 그리고 파송이 있는 기업으로 운영을 해보자 라는 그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새로운 모델을 한번 제시해 보기를 시도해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크리스찬 그 학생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아가는 그 과정들에서 겪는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분명히 4년 동안 나는 순장으로 열심히 훈련받았고 또 말씀 안에서 내가 많이 성장을 했는데, 그래서 내가 일터에 나가서 정말 평생 순장으로 살기를 소망하면서 그 일들을 감당할 줄 알았는데 딱 가자마자 일에 치이고 관계에 치이고 정말 정신이 없어요. <laughs> 진짜 정신없이 그렇게 살다 보면 굉장히 마음이 낙담이 돼요. 아, 내가 꿈꿨던 나의 어떤 일터에서의 모습과 지금 내 모습의 어떤 괴리? 이것들이 굉장히 우리를 힘들게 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뭐 여러 생각들이 들어요. 간사님들이나 선배들이 제대로 안 가르쳐줬구나, 훈련 제대로 안 시켰구나, 막 이런 원망도 들기도 했다가, 또 스스로의 그 연약한 모습에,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신앙이었나? 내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며 예수님 사랑한다 고백했는데 내 사랑이 고작 이 정도였나? 뭐 이런 정말 다양한 생각들 때문에 굉장히 힘든 기간을 보내요. 저는 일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진짜 일터에서 내가 보내는 시간이 적지 않구나. 일주일에 5일이라는 시간을 내가 이곳에서 보내는데, 그 시간들을 내가 선교사적 사명 가지고 살아간다면 정말 이곳이 내 사역지이자 또 훈련지, 그리고 이곳이 정말 영적 전쟁터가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이곳이 사역지고 훈련지고 전쟁터라면 여기서 한번 승부 내보자. 이 일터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명 가지고 한번 승부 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꿈을 꾸고 있는, 선교사적 사명을 꿈을 꾸는 청년들이 있다는 사실 자체에 감사가 되고 격려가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혼자서 외롭게 그 싸움들을 싸워나가고 있다는 생각하지 않으시면 좋겠고, 함께 모이면 좋겠어요.